전원 전투 준비! 정신 바짝 차려라!
법의 정확성을 보장하겠습니다. 파괴는 가장 단순한 행위입니다.
너희들의 목숨은 이미 타오르고 있어.
내가 왔으니 허둥대지 마라.
화산재 속에는 대량의 오리지늄 입자가 섞여 있으니까 오래 머무는 건 좋지 않아요.
운이 없었군. 나랑 마주치다니.
내가 앞장서겠다.
다음은 누구냐?
목표를 확인했습니다.
제가 최전방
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.
일지대 흐르는 용암이여 보고드립니다. 타겟 제거.
날 믿어줘.
경계 태세!
너희들의 목숨은 이미 타오르고 있어.
목표를 확인했습니다.
가만히 서 있어.
다음은 누구냐?
더 이상 다가오지 말아줘.
너희들에게 있어서 승리란 아직 먼 미래의 일일지도 몰라.